손가락 깨물기. 저는 좋아요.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o.
네, 여기. 네네. 네. 네네. 또 몰라요? 뭐 한번 해줘요?
곰돌이기?
곰돌이기?
곰돌이기를 한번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곰돌이. 근래 행복했던 일은 진짜 막 정말 너무 뻔한 답변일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 이렇게 빌리와 빌리브가 한 자리에서 만나는 게 진짜 제일 행복한 것 같고, 저는 아무래도 무대에서 멤버들이랑 같이 무대를 하는 게 진짜 제일 행복한 것 같고, 그 앞에서 빌리브가 응원을 해주는 게 너무 행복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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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나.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신 분? 하나, 둘, 셋. <laughs> 그러면 저기 하루나 계신 분. 오.
매력 포인트, 금발과 흑발 매력 포인트 찾기.
그러니까 일단 흑발은 제가 데뷔했을 때 림바이링 때가 흑발이었었어가지고 이제 팬분들이 림바이링 데뷔 때가 생각난다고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약간 그때의 느낌이 나는 것 같고, 금발은 뭘까요?
금발은 그냥 바비 인형이 돼버리지.
귀여워.
인형 같은 인형.
바나나 누나 그런 느낌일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습니다.
누나는 개인적으로 어떤?
저는
핑크빛 맞아.
핑크도 했었죠. 저는 이제 저는 계속 금발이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오랜만에 흑발을 하니까 흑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빌리브는 어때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도.
루나 흑발하고 싶다고 했는데.
맞아요. 흑발 하고 싶었었어요. 드디어 했어요. <laughs> 다음 질문 있으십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그러면 그 이쁜
빌리원, 빌리원.
빌리요. 왜 물어봐요? 어떡해, 빌리브!
살려주세요.
속상하다. 나 안 들어봤.
언니만 아니면 돼. 와, 다 좋아하죠.
한 번도 안 들어봤단 말이야.
근데 이 뭐 어떻게 해야 되죠?
最近素敵. 그러면 그걸로 할까? 아, 아니다.
왜 물어봤어요? 아, 한 명?
빌리브 앞이니까 솔직하게 말해야 돼. 다 좋다 없어.
아니 그렇게 그 언니가 아니니까 괜찮아. 근데 요즘 진짜 그 언니 있잖아?
最近好きなお兄ちゃん.
살기 무섭겠다. 아니, 요즘 잠시만, 진짜 어려워요.
말하니까
잠시만요. 고양이 같아.
언니들 눈 감고 있고 뒤에서 안아주게 할까? 나 MP에서
와, 진짜. 아, 언니들 눈 감고 있고.
우리가 우는 거 아니야?
해서 뒤에서 이렇게 안아주면 돼.
여기 안아줘. 아, 뭐예요, 이거?
너 미리 떠?
와, 진짜 이거 뭐예요? 와, 잠시만요, 빌리브. 다 눈 감아주세요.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아, 잠시만요. 아, 진짜 웃겨.
아, 꽁치야 뭐야?
누가 안 왔어? 누가 안 왔어? 아, 션이 안 왔어.
아, 고라니 나온다. 고라니 나온다.
아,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아, 미안해요. 나는 싫어? 아니, 저도 안 봤어요, 언니들.
그러면
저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근데 있으면 안 되는 게 찬이 언니가 그러면은 이제 제일 무서운 사람.
그럼 아무나였어, 시연이도?
아,
여기까지 유명하니까.
여기까지
아, 아.
무섭다. 네, 다 좋아하죠?
귀여워.
와, 나 진짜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한 날이었다 생각했는데.
귀여워.
아, 근데 취소야?
아니, 취소지 않아.
야, 좋다!
귀여워.
영원하자.
알겠어, 알겠어.
자, 이렇게 질문을 받아봤는데, 그러면 약간 갑자기 생각나는 보너스 타임으로 저 혼자만의 생각이에요. 빌리한테 공통으로 궁금한 게 딱 하나 있으신 분. 오! 네. 찍고 싶은 광고
와우.
그냥 광고가 들어오면 저희는
뭐든지
근데 그 자체만으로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진짜 너무
그치만 이제 근데 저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연습생 때도 아, 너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린다.
맞아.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린다라고 되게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닥 마틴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애정하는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저희끼리 이런 거 잘 어울린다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죠?
맞아요.
그죠? 그래서 닥 마틴.
너무 좋아요.
네.
좋아하고요.
루다 씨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루나는 상큼한 거, 아이스크림.
저 미안한데 아이스크림 내 건데.
나는 뭔가
아, 소연 언니 거라는데.
루나야.
마이 어때요?
아, 마이, 마이.
마이
My journey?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마이.
마, 쭈,
마이. 그럼 마이.
마쭈. 그쵸? 귀여울 것 같아. 귀엽대.
마이쭈, 마이쭈.
근데 저희는 진짜 뭐든지 불러만 주시면은 열심히 할 테니까.
맞아요. 저희는
좋습니다. 이 분위기 뭐죠? 박수! 네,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질문을 또 해봤는데 뭔가 이렇게 할수록 얼른 빨리 팬미팅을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콘서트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 시간이 될 때까지 저희가 더 성장할 테니까 빌리브도 항상 옆에서 항상 응원해주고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밥 잘 챙겨 먹고 행복하고 아건바테!
그 앞에
그럼 이따 카페에도 잘 가서 사진도 이쁘게 찍고 맛있게 잘 먹고 이따 저희 방송도 꼭 잘 봐주세요.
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네? 꽃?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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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아,
빌리브랑 같이 찍으라고?
우리 그러면 단체 사진 하나만 찍고 마무리할까요?
좋아요.
둘, 셋.
조금만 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이. 하나, 둘, 셋.
아,
자, 왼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간지럽혀. 갑니다. 미안해, 내가
소리 다 그 공기를
네, 오늘은 여기서 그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저희 빌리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챙겨 먹어요, 여러분.
사랑해.
그 성우가 일어나서.
저희는 앉아서 대기할게요.
은빈아! 연예인들은 인기보다 똑같겠다.
저희 조금만 앉아서 대기할게요.